쌤! 왜? 방금.
여러분.
네.
여러분 뭐 하러 왔죠?
혼나러 왔어요.
아, 내가 진짜 나쁜 놈 같잖아.
지연이가 태도 불량으로 혼나러 온다고 했어.
혹시 지한이가 혹시 예쁜 옷 좀 챙겨오라 이런 얘기 안 하던가요 혹시?
아, 이거 이 정도면 예쁜 옷이죠.
자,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할 프로젝트는 내 제자들이라는 프로젝트입니다. 저희는 한 달 뒤에 선교를 떠날 겁니다. 국내 선교를 떠. 네, 그렇게만.
혹시 치킨 값으로 선교를 보내려?
어떻게 알았지?
누구를 모시고 갈까 하다가요. 이제 멀리는 아니고 이제 양화진이라는 선교사 이제 유적지, 선교사님, 우리나라 이제 선교사님 유적지를 여러분들이 선두에 앞서서 이 우리나라의 이 기독교계를
앞장서는 선두하는 pioneer 같은.
저희 엄마도 아세요?
잘 가.
나 좀 울지 마. 나 안 울었어.
잘 갔다 오세요.
네.
다음 주에 뵙죠. 아, 얘들 왜 이렇게 정신이 없어? 여기 대본에 왜, 아니, 그러니까, 아니 내가 이제 해야 되니까 대본을 너희들한테 뭐 멘트를 해야 되잖아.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음에 건강하신가요? 라고 적어야 되는데 실수로 <laughs> 다들 진정하시고요 라고 적어. 순이 어땠어 다들? 좋았어요?
아니 쌤, 저 다른 거는 잘 풀 수 있었는데 그걸 하필 하셔가지고 저도 찬양 듣고 정신하시게 잘할 수 있어요. 맞아, 이거 아는데 이거. 아, 이거.
여러분, 그래서 어쨌거나 우리 이제 선교 탐방을 하러 가야 되잖아요. 그 이제 양화진이라는 곳을 가야 되는데 우리가 그 전에 오늘은 이제 좀 배부르게 밥을 먹으면서 이제 양화진이 어떤 곳인가에 대해서 <laughs> 풀로 이제 성경 구절 중에 이런 말씀이 있대요. 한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자, 진짜 한 명만 한 명만. 자, 다시 시작.
몇 절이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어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지키도록 가르쳐라. 보아라, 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겠다.
역시.
아멘. 왜 이렇게 힘이 왜 아까는 힘 있는, 야 이거 큰일 나 교회. 아까는 그렇게 텐션 좋다 갑자기 성경 말씀 읽으니까 아멘. 근데 우리 식사 난이도가 얼마였죠 저번에? 네?
오였는데 쌤이 낮았어요.
저 양심 없는 일은 어디서 나온 거죠 지금? 음식 좀 갖다 주세요. 여기 앞에 음식 좀. 냄새 한번 맡아봐. 어때 냄새 치킨? 치킨 어때 냄새?
좋아요. 맛있는 냄새.
아 그래? 이런 거 좋아해요? 칠리 소스 이런 거 좋아해?
오!
이런 거 좋아해? 그러면 퀴즈를 맞추며 먹으면 돼요. 야, 일단은 빼갈게요. 뭐 지금 못 먹으니까. 일단 퀴즈를 안 맞췄잖아. 퀴즈를 안 맞췄잖아. 빨리. 담비야 가져와.
네?
배 안 고파?
하나만. 못 맞추면 거기에 건빵을 부어줄 거야.
아, 저 정말 좋아하죠.
박수! 자, 이제 한 장 뽑아드리면 돼요. 자, 한 장 뽑아가세요.
뭐야? 양화진 퀴즈 난이도 4.
근데 여러분, 양화진이 어쨌거나 이 한국에 있는 곳이라서, 그죠? 한국 역사와 밀접하게 관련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 양화진이라는 곳이 김옥균이 조선 왕실을 피해 도망다니다가 능지처참되어 효시당한 곳이기도 한데요. 김옥균이 일으킨 정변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야, 얘 지금 이거 찾아보고 있어.
하나, 둘, 정답.
갑신정변.
뭐 먹을래? 치킨, 떡볶이 골라 하나. 치킨 두 조각 주면 돼요. 자, 그 다음.
진짜? 저요.
정신없어. 문제 좀 해주라.
난이도 10 나왔어. 근데 이거 예배팀인다. 다 예배팀이고.
와, 난이도 10인데?
다 예배팀인데.
이거 하나, 둘, 셋 안에 못하면 틀리는 겁니다. 자, 잘 들으세요. 갑니다, 문제. 입. 하나, 둘, 셋, 땡!
임레? 임레?
맞아, 임레야.
아, 이건 좀 맞은 걸로 해주시죠.
알잖아. 알잖아.
아니,
아니, 이거 부를 거 아니야. 찬양 제목 이어 말하기 난이도 7. 아, 이 정도면 해볼만 하겠다.
아니에요.
지금은 3, 2, 1, 땡! 건빵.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정답. 있어요? 없어, 아무도? <laughs> 아직 다 먹고 얘기해. 자, 갑니다. 난이도 얼마예요?
중이요, 중.
아니, 저 글자 좀, 아, 잘 보여줘. 얘들아, 이거 나를 탓하지 마. 이거 건빵 아이디어는 지안이 어머니가 주신 거야.
오.
양화진 퀴즈 난이도 2. 조선 말기에 서구 세력의 물리적 충돌이 굉장히 잦았잖아요.
네? 뭐가요?
네?
뭐라?
다시.
양화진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당시 크리스트교를 탄압하기 위해서 싸운 전쟁 바로 병인양요가 일어났었는데요.
병인 양요를 주도한 조선인, 조선 사람 핵심 인물 5글자입니다. 누구일까요?
아, 이거 너무 쉽다.
3.
아니, 자, 뭐라고요? 조선인 사람
조선인 이름이 누구일까요?
이름이 5글자예요?
네, 이름이 5글자입니다. 하나, 둘, 셋, 건빵.
이토히로.
<laughs> 아니, 잠시만, 잠시만, 이거, 야, 이거 문제 있어. 잠시만. 조선인이라 했는데 방금 이토?
아니, 아빠!
건빵 받아가세요, 건빵.
저 지금
야, 이거라도 차례다, 쌤.
담비야, 나도 또 하필 건방이야.
맞아. 자, 다음 문제 갑시다. 자, 잘 들으세요. 맞추면, 건물 퀴즈 상. 맞추면 편하게 우리 그냥 촬영하면서 먹으면 되고, 나도 앞에 나가서 같이. 틀리면 그냥 그대로 카메라 끄겠습니다. 자, 오늘 촬영 어땠어요? 양화진에 대해서 좀 알게 되었나요? 양화진이 어디에 있다고요?
양화진이 양화진.
맞아, 양화진. 4명 중에 아무나 맞추면 되고요. 하나, 둘, 셋! 정확히 이름을.
성자 안토니오 수도원.
아, 정답.
와!
야! <laughs>